오토바이 뺏었어.
괜찮았어요?
어, 뺏었어.
야, 저 새끼 간다, 차 타고. 와, 차 어디서 구했지?
어, 총 쏜다. 와, 아, 미안, 미안.
네.
아, 쏘지마.
잘 가요, 내 소중.
나도, 나 일단 그쪽으로 간다, 그냥.
야, 나 뚫는다.
나 총구에서 가는 중.
야, 차가 두 대나 왔는데?
빵
벌써?
아,
와, 존나 재밌겠다. 나도 구경하고 싶어.
<laughs> 난리야, 지금. 아수라장이야, 여기.
형, 저도 갈게요. 그냥 가서 구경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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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갈게요.
아,
야, 차 소리 뚫렸어?
야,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틀렸다고? 아, 너무 보고 싶다.
야, 딴 데로 간다.
개새끼야. 어, 1kill 했어. <laughs>
<laughs> 아, 보고 싶다.
뭐, 그래요.
아쉽다.
나중에 방송으로 보자. 오, 한 명 쳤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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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laughs>
우리 느려, 우리 느려.
좀.
여긴가 보다. 어?
동아, 나와봐.
오빠 좀. 어.
여기, 오케이.
어, 잠깐, 잠깐. 어?
나이스, 나이스. 자, 들어가자.
에? 뭐야? 와, 완전 신기해.
와, 존나 신기해.
와! 어, 대박.
야, 여기 다 있다. 어그, 에땁 다 있다.
사람도 있지 않아, 그럼?
어, 사람 3명 있어.
어, 씨. 눈 있는 사람 없겠지.
오.
어,
어, 진통제다.
네, 드세요. 여기 뒤에? 아니다.
여기 안에 한 마리 있어요. 한 마리 있어요.
개피.
오빠 볼게.
아, 그냥 가자.
잡았어요?
아직.
아니야.
와! 오케이. 죽으러 갔어. 아, 여기 뒤돌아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어, 먹었어, 우리가.
알려주세요. 와!
야, 야,
동굴 먹었어. 동굴 먹었어.
<laughs> 에?
야, 나거마 한 팀 더 오고 있거든. 우리 온데, 지금, 어, 우리 방금 들어온 데로 한 팀 더 와.
보고 있다고요? 아,
야, 빨리 보급부터 먹어, 보급총.
아니, 나 구상 좀 먹자. <laughs> 구상부터 먹어야 되지 않을까?
어그, 에땁 다 있어, 씨.
어, 얘 아니야.
뭐 써야지 좋으려나?
이 새끼 꽝이야.
형, 개 뒤에, 개 뒤에, 개 뒤에. 형 시체, 형 시체, 앞에 시체.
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 새끼 어그.
안녕하세요. <laughs>
에답이다, 에답이다. 얘 에답이다. 근데 총알이 없네.
나 먹었어, 총알.
일단.
됐다.
근데,
와,
와, 황금 에답, 어그에.
동굴 먹었어. 와, 에답 진짜 멋있다. 무슨 서든 스킨 같아.
여기다. 근데, 조끼가 없, 여기 있다. 다 뚫렸네.
아, 뭐 아직도 있냐.
나가 막 가방 먹고 내 시체 먹었어?
한 팀 들어오려고 하는데, 여기?
기존.
불바다로 만들었네. 아, 죽지 마세요. 갑니다.
컷.
무서워요. 와우. 바로?
어.
응.
아, 또 있다. 사운드 난다, 또.
아, 진짜. 죽음.
나거마 인생 뭐 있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laughs>
아, 맞아, 맞아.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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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아, 왜 내가 이런, <laughs> 왜요? 타요? 와, 이거 못 터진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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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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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니, 아. 총도 못 쏘잖아. 와, 몰라, 몰라, 몰라.
나도 몰라.
와, 탈출.
야!
와, 대박. 아!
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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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조졌다.
야, 숨어.
내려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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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놨어.
여기 바위에, 바위에.
저 위에 있다, 위에 있다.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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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부상, 부상, 부상.
온다, 붙는다.
아, 진짜 웃겨.
하나 기절.
한 대. 오, 나이스.
잠깐만요.
연막 있어?
나가 그쪽 보인다, 너 쪽에서. 오른쪽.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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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아, 뭐야. 아, 뒤에도 있네.
딴 데도 있네.
아, 뭐야.
폭을 누가 그렇게까지 이 새끼야.
아, 뒤에 또 오네. 오. 와, 대박. 와, 대박. 딱 뒤돌았어. 와, 진짜 무서운 새끼. 나쁜 놈들.
아, 피가 없었어.
아.
아, 제한테 다 죽었네. 키포타?
와, 대박.